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올해 경자년에 시절이 좋고 하반기까지 다 내려가서 다 이렇게 됐는데, 이름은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경기면 또 세월이면 장사면 모든 게 너무너무 안 돼서 힘들잖아요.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뭐라 얘기를 하냐면, 가게가 안 돼요. 가게를 내놓고 싶어요. 내놓으면 나갈까요? 뭐가 안 돼. 너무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쉽게 말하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안타까웠던 어떤 방법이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, 특수 비방술을 좀 제가 일러드릴게요. 근데 아주 어렵지는 않아요. 근데 어떤 가게라도 매매가 장사가 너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가게를 내놓고 싶고 사람을 빨리 들여서 가게가 빨리 나가서 하루라도 새가 좀 덜 나가고 하고 싶은 게 참 많아요. 그래서 어, 준비물이 있어요. 자, 요거를 한번 봐주세요. 이제 보셨죠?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. 자, 우리가 방피 쓰는 방비 있죠? 빗자루. 자, 그거 하나만 내고 양말 있죠? 양말 한 컬레만 되고 F용지만 하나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십 원짜리 열두 개 이거만 있으면 돼요. 자, 요거를 요게 지금 종류가 많잖아요. 이걸 어떻게 하냐면, 자, 양말 있잖아요. 양말에다 F용지를 하나를 갖다가 매매하고자 하는 가게 있죠. 거기다가 그 가게 이름을 쓰세요. 거기다 쓰고, 그리고 요거 말말자예요. 동서, 꼭 말말자를 다섯 개를 왜 쓰느냐면 동서사방의 문을 열어서 나 가게 매매를 해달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요 F, 이, 지금 이, 이 상태, 이 F 용지에다 말말자를 다섯 개 쓰고 매매자 하고 하는데 주소, 어, 주소를 쓰고 십 원짜리를, 음, 요 F 용지를 꼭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. 양말이 한 컬레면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꼭 써서 십 원짜리로 양쪽으로 나누세요. 열두 개니까 여섯 개씩 이 F 용지 똑같이 써서 양말 속에 넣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요거를 접어서 양말 있잖아요. 양말 속에다 넣어가지고 빗자루에다 묶으세요. 이게 빗자루가 두 개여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묶어가지고 들어온 출입문이 있죠. 출입문에다 양쪽으로 거세요. 끝이에요. 이게. 그리고 일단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뭐가 있냐면 다들 하는 거예요. 누구든지 다 있어요. 거기다 소금 있어요. 소금.
우리가 쓰는 소금, 굵은 소금을 네 컵을 만들어요. 종이컵에 네 컵을 만들어서 거기다 십 원짜리를 꼭 다섯 개, 백 원짜리 다섯 개를 종이컵에 네 개에다 만드세요. 그래서 출입문에 두 개, 뒤에 안 보이는 곳에 두 개를 더 놓으세요. 그래서 놓으면 요거를 걸어, 빗자루를 걸어 놓고 종이컵에 십 원짜리, 백 원짜리를 넣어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출입문에 놓고 뒤에다 놓으랬잖아요. 그래서 내 마음에서 그렇게 놓고 난 다음에 그래도 아니다 싶으면 어, 신들 아니면 오십의 나이인 사람이면 십 원짜리 오십 개, 나이가 뭐 마흔아홉이다 그러면 십 원짜리 마흔아홉 개, 이거를 요거를 다 집에다 예방을 해놓은 상태에서 십 원짜리를 우리가 짤짤이 하죠. <laughs> 그러듯이 십 원짜리도 손에다 들고 내 나이 수만큼 있는 돈을 들고 바로 길 앞에 내 가게나 어디 있잖아요. 앞에 나가면은 큰 사거리 차가 다니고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이 있을 겁니다. 거기다 갔다가 이 동전을 그냥 어디 사는 누구누구 가게가 빨리 빠져나가게 해주세요 하고 그 사람이 많이 돌아다니는 사거리에다 그냥, 그냥 갖다 던져버려요. 그냥 단, 던져버리고 뒤도 둘러쓰지 말고 그 십 원짜리 주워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던지고 들어오세요. 그러면 이 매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나 어떤 사람들이 내 소원을 빌어서 간절하게 빌면 그 소원은 이루어진대요. 그러니까 지금 가게가 안 나가시는 분들, 너무 장사가 안 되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잖아요. 한번 이것을 한번 해보시라고요. 너무 안타깝게 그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요. 뭐 가게 빼주세요. 뭐 해주세요. 진짜 하루에 이런 전화 가서 여섯, 일곱 통을 받아요. 매매가 안 되니까 권리금은 받고 나갈 수 있을까요? 못 나가나 이런 말씀이 너무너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꿀팁을 드린 거예요. 한번 요 예방법을 해보고 싶으면 빗자루를 쓸어낸다 그러잖아요. 양말은 신고 다녀야 된다고. 금전에 우환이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시고 나면 효과는 좀 있을 겁니다. 즉 해보고 나서 만약에 어 여기 이제 칠성암 매화보살이 간단한 비방술을 일러드리지만 저희한테 무속인한테 또 뭐 가게 안 나가다 한다면 지금 돈 들였고 힘드니까 이런 비방을 일러드리는 거고요. 조금 그래도 안 나갈 것 같다 싶으면 무속인 칠성암 매화보살한테 전화를 주시면 거기에 맞추는 뭐 부적이 되든 매매가 되는 돈이야 좀 들겠지만 <laughs> 미안하지만요. 그래서 매매에 대한 부적이나 이런 것 다시 특수 비방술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힘내시고요. 가게들 안 빠시는 분들 이렇게 예방해서 가게 빨리 매매돼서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